게임에서 능력치가 굴리트가 완전 개꿀이에요. 근데 원래 양발 아니거든요, 실제로는.
안정환 선수로 중거리 때려야 될까요, 말아야 될까요?
말 같지도 않은 소리.
그건 어떻게 생각해요?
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선정할 때 원래 예전 선배님들을 제가 많이 존경해서 선배님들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캐릭터를 못 쓰더라고요. 그래서 왼쪽에 김주성 선배 놀라고 그랬는데 되게 안타깝습니다. 제가 직접 같이 뛰어보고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, 좀 저하고 색깔이 다른 분들 기준을 그렇게 뒀습니다. 어, 병지 형하고 운재 형하고 많이 망설였는데 병지 형은 여기 안 뽑혀도 별 괜찮을 것 같아요. 운재 형은 삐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예, 뽑았습니다. 뭐 왼쪽 측면 수비수들 중에 잘한 분들 많죠. 옛날 저는 이제 하석주 선배님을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또 이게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을용이를 넣으려고 그랬어요. 그쪽에 을용이 넣으려고 그랬는데 아 근데 영표가 좀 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을용이는 약간 미드필드 쪽에 어, 괜찮은 역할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, 하여튼 영표가 같이 뛰어본 선수 중에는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종국이도 그 월드컵 했을 때 굉장히 너무 좋았거든요. 그래서 원래 둘이 하려고 그랬거든요.
아,
네, 둘이 하려고 그랬는데 하다가 교체하려고요. 아니, 경기를 해봐서 안 되면 교체하려고요. 예. 태영이 형은 너무 헌신적인 선수였고 제가 같이 뛰면서 이 형이 좀 삐질 것 같아요. 이 형도 안 뽑으면. 그런 스타일이라서 네, 뽑았습니다. 김태영 형님을 컨트롤할 사람은 이제 홍명보 감독님밖에 없어서 아 실력으로 넣은 거죠. 아 제가 종국이하고 같이 뛰어본 그 수비수 중에는 그냥 쉽게 해서 몸빵, 그다음에 지혜로운 사람 이렇게 넣은 거죠. 예. 예, 천수 잘하죠. 아, 천수 잘하고, 아, 손흥민 하면 가장 좋은데 이제 K리그 뛴 적이 없으니까 어, 천수를 제가 방송에서 많이 거론을 좀 안 해준 것 같아가지고 예, 좀 이번에 좀 거론을 좀 해주려고요. 예. 오른쪽에 이제 서정원 선배님을 놨고, 예. 가장 스피드를 이용하는 거죠. 어, 원래 실제로도 굉장히 스피드가 좋으셨기 때문에, 그리고 스피드가 빠르면 약간 기술적인 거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, 근데 서정원 선배님은 이제 기, 스피드에 기술까지 더해져가지고 쓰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체력도 되고 힘도 좋고 패싱 능력도 있어서 상철이 형은 뛰어본 선수 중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드도 되고, 그러니까 멀티플레이어니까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서 되게 망설임 없었습니다. 네.
어, 되게 중요한 자리일 수도 있는데 이을용 선수를 기용하셨습니다.
그냥 넣었어요. 그리고 좀 불쌍하고 뭐 어디 늘 자리도 없고, 그래서 또 친구인데 을용이를 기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안 그러면 들어갈 자리가 없더라고요. 왼쪽은 영표가 있고 오른쪽에 종국이 있고 뭐 공격 넣기도 그렇고, 그래서 그냥 미드필드에 을용이가 또 패스 기가 막히거든요. 경기 조율 능력도 있고. 예. 게임상에서는 모르겠어요, 능력치는. 근데 봐서 못하면 바로 교체하면 되잖아요.
최용수 선수를 뽑으셨습니다.
예.
친분, 친분 관계입니다. 예. 원래 황선홍 감독님 하려고 그랬는데 친분 관계고, 이런 제가 하는 걸 다 챙겨보거든요. 그리고 탭이 나오거나 뭐가 그러면 얘기를 해요. 전화 와서. 야, 어, 자기 얘기 잘못하면 또 뭐라 그러고 칭찬하면 또 좋아해요. 솔직히 친분 관계입니다.
어떤 부분이 좀 장점이다?
아, 일단 위치 선정하고 득점, 그다음에 그런 그 뭐라 그럴까, 골에 대한 욕심, 그러니까 파워 축구의 거의 선두주자라고 보면 되죠. 제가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어, 최용수 감독님을 어, 그런 면에서 좀 좋아합니다.
안정환 카드를 어떤 식으로 썼을 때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을까요?
일단 어, 패싱을 뿌려주는데 어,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제 캐릭터로 게임을 해봤는데 몸빵은 완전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위주로 패싱이나 뭐 조율하는 능력 그런 거에서 쓰면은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
나름 고증이 좀 잘 된 거 아닙니까? 그 몸빵이 좀 이렇게 안 됐다고 하면은.
아니, 그러지 않거든요. 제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때 같이 저하고 선수 시절에 있던 사람들이 워낙 몸싸움을 잘해서 제가 약해 보인 것 뿐이에요. 저는 전형적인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아니기 때문에 투톱을 쓸 때는 좀 괜찮지 않을까요? 한 명 타겟형 스트라이커 놓고 밑에 어, 뭐 섀도우나 같이 이렇게 조화를 맞출 수 있는. 네.
음, 안정환 선수로 중거리 때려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
어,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저는 나쁘지 않은데요? 근데 그 게임에서는 별로 안 좋은가요? 오히려 헤딩 능력치가 굉장히 좋던데요, 제가.
헤딩은 뭐 상식적으로 이렇게 몇 장면 있잖아요.
그래서 그런 거구나. 일단 뭐 제가 그 피파에서는 어, 중거리 슛 능력치가 좀 좋으니까요. 어, 중거리 슛 많이 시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안정환 카드로 감아차기 괜찮습니까?
예, 뭐 제가 뭐 실제로 득점을 그렇게 또 많이 했고, 뭐 감아차기나 어, 그런 거를 많이 시도하시면 좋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꼭 제가 너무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예. 창피합니다. 일단 뭐 해외 선수들 많이 쓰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제 뭐 K리그 선수들도 뭐 능력치도 굉장히 좋고, 그럼 또 이제 자연스럽게 K리그 선수들을 게임에 쓰다 보면 또 K리그에 관심도 많이 가고 또 축구에 관심이 많이 갖게 되시니까 K리그 선수도 많이 쓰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직접 쓰니까 좋더라고요. 위에 선배님들은 잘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 써보면 아, 이런 사람도 있었구나. 그런 것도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한번 쓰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